이거를 이렇게 맞춰주면은
네.
산, 아, 수소기체랑 산소기체가 부피비가 이 대 일이에요.
오.
그래서 수소가 이렇게 부피가 더 커요.
아, 그래서 기체가 크니까 거기가 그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?
네.
기체가 여기가 많다는 거예요? 와, 대박. 그렇군요. 음.
공유 결합에도 전자가 관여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
아, 지금, 아, 오늘 화학 결합한다 그랬더니 여기 지금 요 결합에는 다 전자가 그럼 관여한다는 건가요?
네.
어, 선생님, 그럼 저 완전, 완전 지금 소름 돋는 거 뭐 하나 발견했어요.
이런 게 있는데,
네.
음, 이게 원자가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